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24회 정재수의 TRUE TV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을 보니까 중국 상해 주식이 거의 한 9% 이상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전 세계 주식시장이 갈수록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향을 제가 앞전에 방송을 했다시피 그 안에 많이 쌓였던 버블들이 이제 그냥 껍질을 벗기듯이 이렇게 무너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내용도 제가 좀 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깊게 그런 내용을 집대성해서 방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불경기에 그리고 어려운 시장에 가장 각광을 받고 있는 이 명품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루이비통에 대한 명품 회사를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루이비통 티파니를 인수하다. 그래서 세계 명품 시장 지도를 바꾼다. 정재수의 TRUE TV입니다. 이 경기가 어렵고 이 경기 침체 시에는 심한 양극화 현상이 벌어집니다. 이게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죠. 그래서 있는 사람들은 더욱더 많은 어떤 재산과 부를 창출을 하고 가져가지만은 이 중산층이 무너지는 그런 구조를 갖기 때문에 또 없는 사람들은 더욱더 쪼그라듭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시장에서 있는 사람들만 돈을 쓰기 때문에 매우 우리가 기이한 현상이 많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대공황 때도 예전에 역사적으로 본다 그러면은 이 명품 시장을 주도하는 기업이 지금 프랑스에서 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루이비통이 최근에 이 골드뿐만 아니라 이 보석 시장을 움직이는 티파니를 현재 인수를 해서 현재 이 명품 시장을 현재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랑스가 현재 2011년 유럽 재정 위기 때 이태리가 주도했던 명품 시장의 모든 유명한 브랜드를 현재 인수를 하게 돼서 프랑스가 명실상부한 현재 명품 회사로서 그룹으로서 대두가 되고 있고, 이탈리아는 많은 시장을 뺏기고 몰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유럽 시장이 급격하게 명품 시장이 재편을 하게 되죠. 그래서 그러한 내용이 현재 어떻게 전개가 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런 명품은 여성들에게 매우 관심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시고 이제는 이 명품을 대신에 떠오르는 주식을 사는 게 명품보다는 훨씬 낫다, 그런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명품 브랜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이 브랜드 마크만 봐도 아마 아실 거예요. 이게 이제 그 유명한 그 루이비통. 그래서 루이비통이 이제 그룹으로 바뀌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L자하고 V자가 합친 이런 마크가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합니다. 최근에 와서는 루이비통 그 모에 헤네시 MH가 더 붙어서 그룹으로 진화가 됐죠. 그리고 단일 브랜드로서 성공한 에르메스, 프랑스 유명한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이 기업도 알다시피 그 마차에 쓰는 이 가죽의 피혁으로 만든 이런 어떤 제품으로서 아주 유명한 독보적인 기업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아는 현재 그 까르테 가면은 여러분들이 뭐가 생각납니까? 까르테 시계입니다. 그래서 보석을 주도했던 이 까르테를 또 이 스위스 기업이 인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스위스 기업이 리치몬트 기업이 인수를 해서 현재 이 시계 보석 시장을 현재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방시는 앞전에 이야기했던 루이비통이 인수를 해서 현재 루이비통 그룹에 현재 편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 연도에 그 이태리의 브랜드를 상징했던 구찌가 이 프랑스의 기업에 인수가 돼서 현재 이 구찌가 케링 그룹에 현재 속해서 지금 3대 브랜드, 3대 명품 그룹 중에 하나, 이 케링에 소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잘 아시는 샤넬, 뭐 이런 식으로 단일 기업으로 현재 운영을 하고 있죠. 그래서 현재 뜨고 있는 기업이 현재 앞전에 이야기했던 루이비통, 그 다음에 리치몬드, 그 다음에 이 구찌를 소유하고 있는 프랑스의 유명한 케링, 이 그룹이 현재 각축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럼 루이비통에 대한 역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이비통은 1854년 이 가방을 제조했던 견습공이었던 루이비통에 의해서 설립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부터 그 유럽 사람들이 그 여행을 갈 때 썼던 여행용 트렁크, 이 부분에 대한 오랜 역사를 가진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지나온 역사를 보니까 한 160년에 대한 역사를 가지고 있고, 그 많은 우여곡절 이후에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다미에 캠퍼스, 모노그램 캠퍼스, 그래서 이 격자 모양, 이런 어떤 모양을 가지고 있어 아주 성공을 했던 그런 디자인입니다. 그 이후에 1907년 주류업체인 모에 헤네시를 합병을 해서 이 루이비통 모에 헤네시라는 그룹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으로 크리스찬 디오를 운영했던 세계적인 3대 갑부인 베르나르 아르노 회장이 인수를 해서 명실상부한 루이비통 모에 헤네시란 이런 그룹을 현재 이루게 됐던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루이비통 모에 헤네시 주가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과거 2010년부터 2019년까지 약 한 10년간의 주식 변동을 보니까 294%, 약 한 300% 정도의 현재 주식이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명품이라는 어떤 브랜드가 이 어려운 상황과 더군다나 이 침체적인 어떤 그런 경기 상황에서도 꾸준히 성장을 하는 기업이구나. 그래서 이 앞전에 설명했다시피 어려운 어떤 경기 속에서도 이 명품 브랜드는 절대 주식이 떨어지지 않는 거구나. 향후에도 여러분들이 참고할 만한 그런 내용을 갖고 있다. 이 경기 침체에도 이 주식은 매출 성장을 할 수 있다. 그러한 부분들이 데이터상으로 입증이 가능하기 때문에 귀한 주식으로서 또 귀한 또 그 사회를 또 사회적인 어떤 현상을 반영하는 기업으로서 여러분들이 좀 주의 볼만하다, 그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작년 11월에 이 루이비통이 우리나라 돈으로 약 한 19조 원, 162억 달러에 이 티파니를 인수를 했습니다. 이 티파니 하면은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옛날 영화 오드리 헵번이 나왔던 티파니에서 아침을, 그거 보면은 여러분들이 아마 생생하게 기억할 겁니다. 이 기업이 전 세계적으로 현재 보석시장에서는 아주 유명한 회사죠.
그래서 현재 루이비통이 원래 주식 가격이 우리나라 돈은 한 14만원 정도 했었는데 더 높은 가격으로 작년에 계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19조 원, 한 16만원 정도 더 한 15%를 더 상향 조정을 해서 그 M&A를 성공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보석을 현재 운영을 하고 있는 그룹 중에는 리치몬트를 앞전에 이야기했던 현재 까르띠에를 현재 보유하고 리치몬트 그룹과 향후에는 한판 대결을 벌일 어떤 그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치몬트와 대결을 벌이던 루이비통에 대한 그 역사상 M&A 최대 규모를 살펴본다 그러면 2017년도에 크리스찬 디올을 현재 130억 달러에 인수를 했던 경험이 있고, 루이비통, 크리스찬 디올, 지방시, 펜리 등 불가리아 등 한 60개 고급 브랜드를 현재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그 티파니를 현재 인수를 해서 미국 시장뿐만 아니라 현재 뜨고 있는 중국 시장 등등 해서 이 보석 시장을 아마 현재 크게 끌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루이비통 현재 그 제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이비통은 이 현재 앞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이 주류업계를 인수를 한 바람에 이 루이비통, 모에 헤네시, 그래서 와인, 이 돔페리오, 이 알다시피 이 주류 우리가 샴페인 아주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그 패션업계 디올을 현재 가지고 있고, 지방시 등등 현재 한 60개 정도에 해당되는 명품 브랜드를 현재 보유를 하고 있는 현재 명품 그 현재 회사 중에 큰 제국을 현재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현재 그 이태리 그 유명한 브랜드 구찌를 인수를 해서 이 프랑스 23대 부호, 전 세계적으로 23번째로 돈이 많은 갑부인 프랑수아 피노가 현재 지금 소유하고 있는 케링 그룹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그 많은 유명한 현재 브랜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찌가 대표적이고, 뭐 입생로랑, 그다음에 뭐 발렌시아가, 뭐 그다음 킨니 뭐 등등 현재 한 유명한 브랜드가 한 23개 정도의 현재 그 명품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룹과 향후에는 크게 경쟁을 하지 않겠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글로벌 명품 업계 3강, 현재 루이비통, 모에 헤네시, 그리고 현재 리치몬트, 까르띠에를 가지고 있는 이 그룹은 아마 이제 본격적인 이 보석, 좀 시계와 보석 부분이죠. 케링은 이제 똑같이 현재 이 루이비통과 현재 프랑스 부호들이 현재 소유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명품 브랜드 쪽으로는 이 두 회사가 경쟁을 하고 있고, 이 두 회사끼리는 아마 이제 보석 쪽으로 크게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2018년도에 현재 매출을 분석을 해보니까 그 프랑스 현재 소유하고 있는 루이비통이 거의 한 460억 현재 달러 정도의 매출을 올렸고, 리치몬드는 순수하게 현재 140억 달러 정도. 그래서 여기는 주로 보석 종류입니다. 시계와 보석. 케링은 현재 그 명품 브랜드마에서 약 한 140억 달러. 그래서 현격하게 현재 루이비통이 선두를 현재 달리고 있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겠고, 이제 티파니를 인수를 했기 때문에 이 리치몬트가 달리고 있는 이 보석 시장에 대한 마켓 쉐어도 이 루이비통이 아마 경쟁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티파니 인수 보석 시장이 바뀔 염려가 있다. 그래서 기존의 이 그래프를 보시면은 현재 이 명품 시장에는 현재 자동차 현재 그 명품을 빼놓고 일반 자동차를 제외한 일반 명품을 보면은 루이비통이 가장 많은 현재 그 마켓 쉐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럭셔리 그 보석 쪽에 대한 시장을 본다 그러면은 약 한 390억 달러 정도의 전체 마켓 쉐어를 가지고 있는데, 기존에는 현재 리치몬드가 거의 마켓 쉐어를 가장 크게 가졌는데 그 다음은 티파니였죠. 그런데 루이비통이 티파니를 인수를 했기 때문에 현재 마켓 쉐어가 거의 비슷합니다. 향후에는 리치몬트, 스위스 그룹과 경쟁을 하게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제 이런 어떤 티파니 인수 후 보석 시장을 염두에 두고 인수를 했지 않겠냐. 그리고 향후의 시장을 본다 그러면 이런 어떤 시너지 때문에 보석 시장도 아마 이 루이비통이 크게 선두를 달리지 않겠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한 세계 명품 시장 한다 그러면은 기존에 미국, 유럽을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아시아가 크게 현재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시장 규모는 한 1,000억 달러 정도, 이거는 이제 과거 데이터이기 때문에 2010년 데이터이기 때문에 한 1,000억 달러 규모 세계 명품 시장의 각국 소비 비중을 가지고 있는데, 최근에 와서 이 아시아가 크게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그 아시아 중에 기존의 전통적인 소비층인 일본, 그다음 홍콩, 그다음 한국, 중국 이렇게 차지하고 있는데, 이게 아마 2010년, 12년 데이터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최근에 와서는 한국과 중국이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그래서 아시아에서 명품 진화 단계를 살펴본다 그러면 1단계는 정복, 2단계는 경제성장, 3단계는 과시, 4단계는 동조, 5단계는 일상화 단계. 일본 사람들은 거의 일상화 단계에 왔다. 그래서 이 명품 시장에 대한 전체 세계 매출액이 한 800억 달러에서 1000억 달러 정도 되는데, 한 90, 우리나라 돈으로 한 90조에서 한 100조 원 정도 됩니다. 그 중에 특히 아시아가 차지하는 비율이 한 37% 차지하고 있는데, 그 중에 일본이 세계 명품 시장의 매출의 4분의 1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게 현재 최근에 이제 중국이 쫓아오고 있지만은 아직까지 전통적으로 일본 시장이 가장 크죠. 그래서 일본의 현재 전 세계의 현재 명품, 특히 또 루이비통 매출은 한 88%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을 본다 그러면은 아주 특이한 일본 시장을 여러분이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 급속하게 경제 성장을 하고 있는 중국은 명품 시장 성장 속도에 있어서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그래서 명품 시장을 한 25%에서 28% 수준으로 현재 확대하고 있고, 약 한 2억 5천만 명 정도가 중국 명품 소비 인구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명품 시장이 과거에는 이 체면 때문에 사람들이 보는 곳에서 명품을 구매하지 않았던 어떤 특이한 어떤 현상이 나타났지만, 또 최근에 와서는 이 한국이 명품 시장으로 부상하는 가장 큰 이유는 아름다움에 대한 욕구에 있어서 종교적인 영향력만큼 힘을 발휘하는 곳이기 때문에 최근에 와서 이 명품 시장에 크게 또 한국에 이미 한국은 이 과시 단계를 넘어서 현재 동조 단계에 현재 와고 있습니다. 그에 반면 중국은 최근에 매우 급속도로 현재 이 명품 시장을 주도를 하고 있는 것으로 현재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떠오르는 중국 명품 시장입니다. 최근 급속한 경제 성장을 하고 있는 중국은 명품 시장 성장 속도에 있어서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그래서 인구가 한 2억 5천만 명이 명품 소비 인구로 알고 있고, 그러면 왜 동양인들이 서양의 명품에 이렇게 열광하느냐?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사회적 지위를 상징하는 동양 명품이 없기 때문에 첫째 이유고, 두 번째로는 세계화 시대를 맞은 동양인들은 국제적인 상징을 가치 있게 생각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 같은 아시아의 명품 열광을 럭스플로저라는, 럭셔리 명품과 explosion 두 가지 용어를 합쳐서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현재 루이비통이 한국 기업에도 투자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현재 좀 문제시 되고 있는 YG 엔터테인먼트 한 8천만 달러, 그리고 화장품 회사 한 중국에 현재 진출한 클리오, 그 다음에 최근에 선글라스 제조업체는 스누파이에 한 1억 달러 정도를 투자를 해서 YG 엔터테인먼트가 최근에 문제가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투자가 이 금액이 한 최소한 한 900억 정도 투자를 했던 거라는데 더 문제시 되고 있는 거죠. 프랑스 노트르담 복원에 이 명품 재벌들이 화끈하게 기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루이비통 베르나르 아르노 회장이 2억 불을 기증을 했습니다. 현재 이 베르나르 아르노 회장은 자산이 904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한 103조 달러로 103조 원 정도로 세계 3위 현재 갑부입니다. 또한 이 케어링 그룹 회장 프랑수아 피노는 현재 지금 루이비통과 경쟁을 하고 있죠. 명품 시장에서. 이 노트르담 복원에 한 1억 불을 현재 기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도, 이 피노도, 이 친구도 세계 23위 부호로 총 자산이 373억 달러로 우리나라 돈을 한 43조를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세계의 어떤 부호들이 프랑스에 몰려있기 때문에 자기 나라 이 대성당 이 복원하는데도 화끈하게 현재 도네이션 하는 걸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나라 그 대기업 회장들하고 스케일이 다르죠.
마지막으로 중국에 떠오르는 명품 시장을 보겠습니다. 중국의 최근에 로이알 그룹이 랑콤, 비오톱 등 다수 브랜드를 현재 인수를 해서 전 세계 고급 화장품 시장의 15% 이상을 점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중국 루이그룹이 2018년도 초에 스위스 고급 피혁 제품 브랜드인 발리를 현재 인수를 해서 일명 중국판 루이비통 모에 해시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뜨고 있습니다. 그 외에 포석그룹이 프랑스 명품 랑빵을 인수를 해서 현재 오스트리아 또 속옷 브랜드 월포드, 카루소까지 인수를 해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향후 시장에는 또 중국도 이런 명품에 매우 큰 시장의 한몫을 차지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현재 불경기에도 크게 매출 신장을 할 수 있는 루이비통 이 명품 시장에 대한 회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러한 기업들은 이 불경기에도 크게 성장을 할 수 있는 모멘트를 가지고 있다. 그러한 부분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명품을 선호하는 분들은 이 명품 대신에 차라리 이 명품 회사에 대한 주식을 보유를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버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